님이랑 이 친구 벨기에 친구거든요. 벨기에 친구. 어, 아이고 아이고 잘못 때렸다. 아이고 잡혔다.
No.
자, 문으로 머리 때리기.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여섯, 여섯 대.
No, bro.
자, 여섯 대 맞았어요. 막 아프겠다 지금. 진짜 머리 나빠지게 자꾸 머리를 때려. 자, 문 닫고. <laughs> 자, 문 닫고. 자, 문 닫고. <laughs> 자, 창문 열고 뛰어나가겠죠? 뛰어서 나가고요. 자, 제이슨 독침 하나 주웠고요. 자, 경찰 올 때까지 사 분 남았고요. 게임 시간은 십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십일 분 삼십여 초. 창문 열어놓고 한 대, 한 대 맞았어요. 제이슨 텔레포트 썼죠? 뒤에 와 있어요 지금. 아, 잡힐 뻔했어요. 잠깐 머뭇했으면 방금 잡혔죠? 잘 피하시긴 했는데 문제는 이제 혼자 남았고 경찰이 올 시간도 아직 많이 남았거든요. 독침도 한 대 맞았어요 지금. 독침 지금 다리에 꽂혀있죠? 자, 독침 하나 더 주웠고요. 자, 메디컬 스프레이로 치료했고, 자, 독침 하나 정도는 더 피해야 돼요. 이 독침을 안 빼면은 나중에 창문으로 이제 천천히 기어 나갈 때 멀리서 제이슨이 한 대 탁 치면은 그 모션이 캔슬 되거든요. 자, 지금 스킬 썼죠? 제이슨 스킬 썼어요. 지금 스토커 모드라 소리가 안 나는 거일 수도 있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어, 뒤에 와있죠? 스토커 모드였어요. 아, 한 대 맞았고. 지금 스태미너가 많이 모질라요. 자, 넘어가고 한 대 맞을 수도 있어요. 한 대 맞았고요. 한 대 맞았고. 어... 지금 상황이 그닥 좋지 않아요. 문도 열려있고. 열고 들어오겠죠? 자, 다시 넘어가고요. 이제 어깨 빠질 수도 있거든요. 자, 다시 제이슨 나왔고요. 제이슨 걸어 나왔어요. 돌아 나왔어요. 자, 다시 들어가고, 다시 제이슨 다시, 다시 집으로 들어가고. <laughs> 자, 제이슨도 다시 집에 들어갔어요.
자, 더 오게 한 다음에 이제 어깨 빠졌을 거예요. 이제 어깨 빠졌을 것 같거든요. 아, 아직 안 빠졌네요. 아, 캐릭이 체력이 좋아요. 치료했고 지금 경찰 올 때까지 일 분 오십 초. 와, 그 이, 삼 분의 시간이 이렇게 긴가요? 어! 와, 이건 바로 죽겠다. 어? 주머니 칼이 있었고요. 주머니 칼이 있었어요. 창문 열고 들어가겠죠? 낀 듯? 아마 낀 것 같아요. 캐릭이 낀 것 같아요. 방금 못 들어갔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지금 건너집으로 가고 있죠? 들어갔고요. 여기 일단 출구가 앞에 쪽에 하나, 뒤에는 창문이 아마 없을 거예요. 뒤에는 열리는 창문이 없을 거기 때문에. 어? 있네요. 아, 이 집이 좀 넓은 집이구나. 괜찮네요. 여기서 지금 생존을 도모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야구방망이도 있고요. 야구방망이 들었고. 자, 제이슨 들어왔고요. 자, 이제 경찰 올 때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게임 시간 팔 분 남았고요. 자, 스킬 썼어요. 스킬. 스킬 썼고요. 아우, 자, 잘 피했어요. 지금 잘 피했어요. 어... 지금 나쁘지 않네요.
It's all done now, Jason. Your job is through. Return to mommy. <laughs>
아, 진짜 잘 버티셨는데 아깝습니다. 일단 저는 완전히 이번 판 점수가 오백 점 빼면은 오십사 점. 야, 면목이 없네요. 정말 너무 창피한 판이었습니다. 너무 창피한 판이었어요. 아, 아깝다. 네, 진짜 잘 버티셨어요. 진짜 잘 버티셨습니다. 이 친구 어디 갔지? 자, 아마도 한 명 나간 것 같아요. 별로 신경 안 쓸게요. 음.
입니다.
자, 일단 저도 여자 캐릭으로 하겠습니다. 여자 캐릭으로. 저도 여성 캐릭으로 하고요. 음, 이 캐릭으로 할게요. 자, accept, 이렇게 레디. 어, 진실님. 제이슨 죽이는 방향으로 일단 갈피를 잡고요. 제이슨 죽이는 방향으로 갈피를 잡읍시다. 어차피 탈출을 하던 뭘 하던 일단 여기서 나가는 게 우리의 목표인데, 그 목표 중 가장 멋있는 건 제이슨을 죽이고 나가는 거죠. 물론 그 과정 중에 뭐 재료가 하나씩 모이는 거는 결합을 해서 그 과정 중에 뭔가 완료됐다 그러면 완료하는 것도 괜찮아요.
일단 제이슨을 잡는 방향 쪽으로 저도 방향을 잡을게요. 일단 저도 바네사 존스, 흑인 여성 캐릭입니다. 바네사 존스. 바네사 존스는요, 브랜드 버지 윌슨, 아까까지만 해도 그 흑인 남성 캐릭은 힘과 스피드, 체력이 높고요. 어, 이 바네사 존스라는 이 여성 캐릭은요, 스피드하고 스태미너 이 두 가지가 좋, 좋습니다. 그리고 수리 능력은 평균보다 훨씬 아래예요. 좋진 않아요. 뭐 수리가 그래도 할만한데, 어, 좋진 않습니다. 할만은 한데 좋진 않아요. 지금 뭐 일례를 들자면 지금 진실님, 페이크 히어로님이 하신 이 데보라 킴이라는 이 캐릭은요, 실패만 하지 않는다면 삼 초 안에 무조건 하나가 완성이 되거든요. 저는 실패하지 않아도 한 십 초 이상 걸립니다. 아, 이거 또 제이슨이, 진실님이 제이슨이 아닐까, 진실님이 제이슨이 아닐까 싶은데요. 어, 아니네요.
Was that real?
다른 분이, 다른 사람이 지금 제이슨이고요.
This can't be real.
일단 저는 열두 시 방향에서 태어났습니다. 열두 시 방향에서 나왔고요. 일단 이번 맵은 사 인용 자동차, 그리고 이 인용 모터보트, 그리고 경찰에 신고하는 거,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고요. 자, 문부터 잠글게요. 자, 문부터 잠글게요. 문. 문 잠궈, 문 잠궈. 자, 문 잠가. 자, 문 잠그고요. 일단 제이슨의 얼굴을 부셔놔야죠. 여기다 퓨즈 박스가 있어서 여기 왔네요. 여기 가스가 있네요. 여기 집에 가스가 있고. 어, 뭐야, 뭐야. 언제 들어왔어? 야! 와, 소리가 안 들렸어. 언제 들어왔어? 와, 나 진짜 몇, 몇, 몇 번째 이러는 거야? 아니, 들어오는 소리 들렸나요? <laughs> 야, 일단 문 부수는 소리가 들렸습니까? 문 부수는 소리가 들렸나요?